이 사주는 이제 임신년에 정미월, 그 다음에 을유일, 요건 시가 불명이라서 이건 시를 이제 제하고 봅니다. 제하고 보는데 목으로 태어났는데 아주 더울 때 태어났다. 그리고 이제 격은 이제 식신격이다. 이렇게 이제 돼요. 이제 편재를 오래 깔았는데 투관됐으니까 이제 이것 보고 식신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기후대운 이제 20부터 30살까지 기후대운을 살고 있는데, 금년에 이제 무술년 이러는데, 이 사람이 요즘에 이제 잘 나갑니다. 잘 나가는데, 이 사람은 어쨌든 간에 수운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너무너무 더울 때라서 수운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뭐 여기 따라서는 달라지지만 지금 하는 내용으로 봐서는 이제 수금, 금수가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유대운을 살고 있으니까. 근데 이 사람이 누구나 다 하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선수, 얼굴도 잘생겼고 말도 잘하고 키도 홀쭉하고 운동도 잘하는 손흥민 축구선수입니다. 손흥민 축구선수가 역시 잘 울어요. 끄떡하면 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식신이나 상관을 가진 사람들이 눈물이 많다, 잘 운다, 너무너무 심성이 좀 착하면서 예민하다. 그 손흥민 보면은 말도 잘하지만은 끄떡하면 많이 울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궁금해서 사주를 분석해 보니까 뭐 이래서 그런다, 이렇게 좀 이해가 돼요. 근데 운이 역시 잘 가요. 운이 역시 잘 가니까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한 뭐 50살까지는 이제 잘 가는 입장이고, 뭐 60 넘어도 충미충, 정계충 있지만은 어쨌든 60까지는 잘 간다. 그렇게 보면은 하나, 둘, 셋, 50년이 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손흥민 현재도 돈을 많이 벌어놨는데 앞으로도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될 것 같아요. 원래 운동선수 유명해지면 큰 돈 법니다. 그 외국선수 호날두, 포르투갈 호날두 지난번에 이적하는데 1300억 받고 이적했잖아요. 단지 세금은 떼야 되지만은 지금 뭐 오래 뛰니까 수천억 벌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손흥민도 뭐 1000억 버는 것은 시간 문제다. 지금 이미 벌었는 것도 모르죠. 계속 유럽에서 인기가 있으니까 또 운동도 잘해, 시원하게.
키도 크고 그래서 대표적인 선수인데 어릴 때부터 운이 이렇게 좋다 보니까 아버지가 키웠던 거예요. 근데 역시 운이 좋으니까 노력한 만큼 받쳐진 거지, 아무리 부모가 노력해도 운이 나쁘면 엉망이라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운이 뒷받침한다가 아버지가 열성도로 키워가지고 지금 성과를 낸다. 운이 대운이 좋아야 성과가 날라오면 첫째는 운이 좋아야 돼요. 그 사람도 괜찮다, 섬세한다, 눈물이 많고 말을 잘한다, 이런 식 대표적인 것인데 여기만 봐도 목, 화, 토, 금, 수 여섯 자리도 벌써 사주 오행이 다 있잖아요. 여기 이제 그 이쪽은 모르지만 그래서 이것만 봐도 사주가 괜찮고 운이 좋게 가니까 차도 좋고 길도 좋은 거예요. 좋은 차 가지고 아스팔트 길로 가니 얼마나 좋아요. 스무스하게 노래하면서 운전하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운이 이렇게 따라줘야 된다. 이 사람은 운동 안 해도 다른 거 해도 잘 나가는 그런 입장이에요. 그래서 참 좋고 우리나라 국민 한 사람으로서 대성했으면 쓰겄다. 유럽에서도 계속 승승장구해서 이름을 세계 만방에 떨쳤으면 그런 거 원합니다.